자, 저런 포말이나 바위 암반 끝 지역에 홈통 지역이 좋아요. 캐스팅 했고요. 있으면 바로 턱 하고 받아 먹어요. 자, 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빠졌어요. 자, 이 홈통 지역 캐스팅하고 바닥 안 치고 바닥 안착하고 여유줄 회수하고 텐션 잡은 다음에 호핑. 왔어요. 아, 이번 건 조금 사이즈 돼요. 오, 좋아 좋아. 나도 큰 거 잡았어. 아이, 쥐노래미. 네, 그래도 아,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또 왔어요. 연타입니다. 네, 그 자리 또 넣었더니 바로 물었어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노티비입니다. 이십사 년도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 강원도 공현진항에서 어, 락피쉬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온이 어제보다 조금 내려가서 오전에 나갔던 팀들은 그렇게 큰 조황이 없었다고 하네요. 오늘 상황이 바뀌길 기대하면서 오늘 낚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락피쉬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텍사스 리그 채비로 하겠습니다. 구멍 봉돌에 쿠션 고무 하나 끼고 옵셋 두 개 가재홈 달았습니다. 봉돌은 지금 한 팔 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칠 점 일 피트 medium heavy bait rod입니다. 자, 또 입질 또 작은 것 같아요. 또 해태 같아요. 물었는데 이면수 같기도 하고요. 탈탈거리는 게. 아, 쥐노래미 같아요. 쥐노래미네요, 보니까. 자, 선상에서 베이트 릴은 뭐 그렇게 크지 않아도 돼요. 한 칠 피트 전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킵 사이즈 쥐노래미네요.
자, 왔어요. 작아요, 근데. 자, 임, 이면수 선생. 어, 있지. 나이스! 아, 자, 왔어요. 아, 작아요. 백 도 앞인데 수온이 오늘 많이 차네, 진짜. 자, 왔어요. 크지 않아요, 근데. 큰 게 나와라. 요만한 게 무네, 요만한 게. 아유, 잘 가라. 쥐노래미야, 쥐노래미. 아이, 참.
올리세요. 이동합니다.
자, 왔어요. 또 안 커요, 근데. 미치겠다.
아까 놓쳐준 것도 물었잖아.
그거보다 더 작은 것 같은데. 아, 참. 왔어요. 아, 이번 거 조금 사이즈 돼요.
오, 좋아 좋아. 나도 큰 거 잡았어. 아이, 쥐노래미. 오, 고맙습니다. 찍어요? 알겠습니다. 자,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나왔어요. 고맙습니다. 네, 그래도 아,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또 왔어요. 연타입니다. 네, 그 자리 또 넣었더니 바로 물었어요. 요번 거 아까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그래도 사이즈 괜찮아요. 저 모서리, 모서리예요. 요번 것도 괜찮은 사이즈네요. 아이씨. 예. 자, 저런 포말이나 바위 암반 끝 지역에 홈통 지역이 좋아요. 캐스팅 했고요. 있으면 바로 턱 하고 받아 먹어요. 자, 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빠졌어요. 자, 이 홈통 지역 캐스팅하고 바닥 안 치고 바닥 안착하고 여유줄 회수하고 텐션 잡은 다음에 호핑. 자, 요번엔 약간 바깥쪽으로 던져 볼게요. 캐스팅하고, 자, 바닥에 안착시키고 여유줄 회수하고 텐션 잡은 다음에 hopping, stay, slow retrieve, hopping, stay. 자, 따라온다고 생각하고 호핑. 자, 입질 들어와요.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먹고 있어요. 자, 왔어요. 크진 않아요. 근데 살살 바닥 끌어주고 호핑 주고 스테이 주고 끌어주니까 토독토독 입질이 들어왔어요. 그래도 뭐 나름 괜찮은 사이즈네요. 요건 드롭봉 해도 될 것 같아요.
캐스팅. 자, 이 베이트 캐스팅 릴은 장점이 정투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기아비가 좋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합니다. 배스나 바다에서도 많이 사용해요. 옆에 히트 하셨네요. 어우, 좋아요. 사이즈 괜찮아? 자, 저 물고 있어요. 벌써 폴링 할 때. 자, 폴링 바이트예요. 어디 갔어? 자, 지금 삼 연타 <laughs> 잡았어요. 이것도 뭐 사이즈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킵 사이즈는 되네요. 왔어요. 아, 아깝네. 웜이 빠진 것 같네. 웜이 빠진. 자, 따라오다 물었어요. 쫓아오면서. 웜이 빠진 줄 알았는데, 빠진 줄 알고 회수하는데 쫓아와서 물었어요. 크진 않네요. 어, 크네. 물 따르지 마. 이따가 하면 되지 뭐. 뭐가? 예?
여기 들어오니까 훈훈해.
예, 밖에 나간 거 많이 잡았어.
형 둘이서 많이 잡았지?
어이구, 크다 진짜.
세 마리야, 세 마리요, 큰 게.
음. 네, 오늘 그래도, 그래도 좀 나름 선방한 것 같습니다. 한 오자 되는 것도 한 다섯, 여섯 마리 나왔고, 사이즈 좋은 놈들이 나왔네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